자, 오늘 숙제는 유진스 92페이지에서 95페이지까지, 그리고 월말평가 시험지에다가 해오기. 내일 풀이할 거야. 내일 풀이할 건데 선생님 다 가르쳐 줄 거야. 해석 안 되는 부분 있으면 형광펜 짝짝 그어가지고 오고, 네이버 번역기에 너무 의존하지 마. 그럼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지 않고 자꾸 짱구만 굴리게 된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 해가지고 오는 거야. 그러고 모르는 부분 있으면 내가 해결해 줄게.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자, 백발백중 꺼내봐. 지금 백발백중에서 풀이 할 건데 오늘 범석이가 풀이 있어야 되는데 범석이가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한번 펴봐. 70페이지. 70페이지부터 자, 내가 틀린 부분 있지? 오늘 오답노트 해오라고 했지? 오답노트 꺼내봐. 오답노트 꺼내고 선생님한테 질문 해보자. 자, 70페이지의 질문 먼저. 괜찮았어? 보니까 동그라미가 제법 많네. 71페이지. 괜찮아? 좋아. 그럼 넘어가자. 72페이지 질문. 괜찮아? 73페이지. 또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74페이지. 괜찮아? 수원은 괜찮아? 75페이지. 눈치 볼 필요 없어. 75페이지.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 봐. 84페이지 18번부터 86페이지 29번까지. 84페이지 18번부터 29번까지. 여기서 질문.
저희 채점 안 했어요.
아, 채점을 안 했어. 자, 가자. 세로로 바꿔봐. 그러면 오답노트부터 먼저 제출하자. 오케이. 틀린 거 하나밖에 없어, 혜준아.
1은 터치야.
오케이.
어, 좋아, thank you. 이게 뭔데? 왜?
두 개요.
호주가 두 개야?
저 틀린 거.
적은 거랑. 아, 오케이, 오케이. 보고 내일 줄게, 얘들아. 자, 갈게. 자, 백발백중 84페이지 문법 파트 갑니다. 자, 문법 파트 18번의 답은 3번입니다. 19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20번의 답은 5번입니다. 21번에는요, please show, 보여주세요. 나에게 당신의 ID를요. 자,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자, 22번의 답은 2번입니다. 23번의 답은 4번이에요. 24번에는 shorter than, shorter than. 그 다음 이번에는 longer than입니다.
Taller 돼요?
Taller 안 돼요. 여기서는 shorter, 더 작은 이어야 됩니다. Tall은 키가 더 큰 아니에요. 자, 25번의 답은 3번입니다. 26번에 1번입니다. 27번에 선생님 2번이에요. 맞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 다섯 개 중에서 하나 쓰면 된다고 했어요. 자, 28번에 삼형식으로 고칩시다. My dad, 우리 아빠는 teaches, 가르친다. My brother, 나의 남동생에게 it, 그것을. 자, 그러면 고칠게요. My dad, 주어 그대로 내려옵니다. Teaches it to my brother. 자, 29번 갑니다. 로라. 주어 보인다. Look의 3인칭 단수 S. Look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appy의 y를 i로 바꾸고 er, happier than 비교급 형태. 누구보다? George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counting 합니다. X counting.
효주 X 몇 개?
하나요.
네, 지안.
두 개요.
다솜.
다 맞았어요.
네, 희준.
다 맞았어요.
네, 서연.
하나요.
네, 수아.
다 맞았어요.
네, 하리.
네 개요.
네 개요. 좋습니다. 질문 받을게요. 본인한테 돌려주세요. 질문. 보세요. 24번. 24번에 The red pencil은 12 cm. The blue pencil은 15 cm. 자, 그러면 빨간 색깔 연필은 파란색 연필보다 길이가 더 짧으니까요. The red pencil, the red pencil. 빨간 색깔 연필은 shorter than, 더 작다. 뭐보다? The blue one. 파란색 연필보다 더 작다. 자, 파란색 연필은 그러면 더 긴 거죠. 그래서 longer than 형태가 됩니다. 자, 다음 질문. 하림, 질문 있어? 없어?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백발백중 있죠? 백발백중 문법 파트 보입니까? 뒤에 보세요. 89페이지 뒤로 넘어가 보세요. 90페이지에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스텝 2로 가세요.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요 문제, 문법 문제 풀어가지고 오세요. 집에 가서. 알겠죠? 대신에 선생님이 지금 요거 문제풀이 숙제로 나가는 대신에 월말평가 풀이 질문 좀 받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시간이 좀 더 줄어들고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늘어나겠지요. 자, 시간을 좀 잘 활용합시다. 자, 선생님 질문 받을 거예요. 지금 월말평가 학습지, 아, 시험지 보세요. 자, 질문 받겠습니다. 네.
3번이요.
네, 3번 보세요. 자, we went to a big city. 우리는 대도시로 갔습니다. To get a new job. 새로운 직업을 얻기 위해서 대도시로 갔습니다. 예요. 지안이가 try를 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는 맞죠? Try는 no, try to는 두 개가 숙어예요. 두 개가 try to, 노력하다, 애쓰다.
그래서 노력하다, 애쓰다 라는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는 job을 얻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그리고 3번에 hurry는 서둘러 가다, 4번에는 want, 5번에 receive, 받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질문.
2번이요.
자, people, 사람들은 show, showed, 보였다. 자, 그런데 여기서 interest in, show interest in, show interest in 어디 어디에 관심을 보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my story, 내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다. 그래서 interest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번 단원에 나오는 숙어예요? 네, 맞아요. 이번 단원에서 7단원에서 나오는 단어와 숙어들을 지금 확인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show interest in 하면 어디 어디에 관심을 보이다. 이 구문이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trick, 묘기 마술, smell, 냄새, script, 대본, work, 업무, 일 이렇게 되겠죠. 다음 질문.
8번이요.
8번이요. 자, 보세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자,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니? I'm interested in cooking. 나는 요리에 관심이 있어. 했어. 그러면 요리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이 친구가 나 요리에 관심 있어 했어. 그러면 먼저 2번. Are you good at cooking? 너 요리 잘하니? 그 다음 세 번째. Oh, I'm interested in cooking too. 나도 역시나 요리에 관심이 있어. 대화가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Do you want to be a cook when you grow up? 너 자라서 요리사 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1번 보세요. That looks delicious. 아, 저거 맛있어 보인다. 4번에 My hobby is cooking. How about you? 내 취미는 요리야. 넌 어때? 오히려 되물어보고 있어. 대화가 되지 않죠. 그래서 지금 답은 2, 3, 5번입니다. 자, 다음 질문이요.
1번이요.
1번이요. 자, 보세요. Different란 단어가 다른이란 뜻이에요. 보통 중학교 올라올 때 예비 중 1학년 애들이 단어장에서 단어 의미 하나만 외우라고 하면 different, 다른이란 의미를 외워요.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다양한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하나의 단어에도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건 different, 다른인데 지금 교과서는 다양한이에요. 그러면 I always check. 나는 항상 확인을 한다. The prices, 가격을 of different brands before shopping. 쇼핑을 하기 전에 다양한 brands, 상표의 prices, 가격을 확인한다. 그러면 여기선 다양한이라는 의미가 들어가야겠죠. Free, 한가한, fresh, 신선한, 5번에 wonderful, 멋진, tired, 피곤한. 그래서 답은 3번이에요. 다양한 상표의 가격. 또 질문.
20번.
자, 20번 갑니다. 자, 이거 Which is the best title for the passage above? 선생님들이 그 서술형 문제로 내기 딱 좋은 거죠. 오스틴 씨가 드라마 대본을 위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는지에 대한 내용이 주된 내용이에요. 이 단락은. 그러면 1번 오스틴 씨의 dream job, 꿈꾸는 직업. 2번에 Emma's favorite episode, 엠마가 가장 좋아하는 방송분. 3번에 The way to write a script, 대본을 쓰는 방법, way 방법. 4번에 Mr. Austin's Mystery Series, 오스틴 씨의 미스터리 연속극. 5번 보세요. How to get ideas for dramas, 드라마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맞지요? 또 질문.
19번이요.
19번이요. 자, You will see it on TV, Emma 이렇게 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단락에 오스틴 씨의 미스터리 연속극 항상 인기가 많아요 막 이런 얘기해. 그러면서 두 번째 단락에는 엠마가 마지막 방송분에 대해서 물어보지. 근데 오스틴 씨가 엠마에게 마지막 방송분에 대해서 내용을 알려주지 않아. 그리고 TV에서 보세요라고 했어. 그러면 이러한 전체적인 정보를 통해서 엠마가 오스틴 씨의 드라마의 마지막 방송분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1번. Oh, I can't wait. 나 기다릴 수가 없어. 즉, 나 정말로 기다려집니다 라는 표현이야. 그러면 나 정말로 기다려져요. 1번. 오케이. 자, 2번에 I'm not interested. 나 관심 없어. 이건 땡. 안 되겠네. 3번에 I think it'll be a lot of fun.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번 오케이. 4번에 I think it'll be so boring. 너무 지루할 것 같아.
땡. 5번에 I really wonder about the story. Wonder, 궁금하다라는 뜻이지. 그러면 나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합니다. 그럼 답은 결국에는 1, 3, 5번이어야지. 자, 다음 질문.
12번이요.
12번이요. 자, Where will Andy and Lucy be in the afternoon? 그들은 어디에 있을 겁니까? Cooking booth에 있을 거잖아요. 여기 전치사 at이 아니라 to, in 다양하게 적은 거 봤어요. 근데 특정 장소의 한 지점을 나타내는 전치사는요. They will be at the cooking booth. 맨 마지막 줄에 나와 있어요. 대화체 맨 마지막 줄에. We can go to the cooking booth in the afternoon. 나와 있죠. 자, 다음 질문.
27번이요.
27번이요. 자, 보세요. 선생님이 답이 1번이라고 했는데 먼저 4번, 6번에다가 동그라미 해보세요. 불일치한 문장이에요. 먼저 뭐가 불일치한지, 왜 불일치한지를 볼게요. 자, 4번에 Miss Gray is a baker and magician. 그레이시가 제빵사이자 마술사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마술사 같다고 한 건 이 사람이 진짜 마술사여서가 아니라 마술사와 같다라는 비유적인 표현을 이용한 것뿐입니다. 진짜 이 사람은 magician이 아니죠. 자, 6번에 Miss Gray does magic tricks with flour, milk and eggs. 자, 그레이시는 does magic tricks, 마술 묘기를 한다. With flour, 밀가루, milk, 우유, and 그리고 eggs, 달걀로 마술 묘기를 한다. 얘는 마술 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 놀라운 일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놀라운 일이 이걸로 마술을 하는 게 아니라 훌륭한 빵을 만든다라는 내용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유적인 표현인지 아니면 이게 진짜 팩트인지를 확인하라는 문제였어요. 자, 갑니다. 1번. Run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돼요. 달리다라는 뜻도 있지만 내 사업체를 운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Miss Gray runs a bakery. 그레이시는 빵집을 운영한다. 오케이, 맞죠? 이번에 Miss Gray's bread smells good.
그레이스의 빵은 좋은 냄새가 난다. 오케이, 좋아요. 3번. Miss Gray sells bread and cakes. 빵과 케이크를 판다. 오케이, 맞습니다. 5번. Miss Gray gets up very early for her work. 자신의 일을 위해서 매우 일찍 일어난다. 오케이, 좋아요. 7번. People can enjoy Miss Gray's new bread without money. 사람들은 그레이스의 새로운 빵을 돈 없이 즐길 수 있다. 무료로 시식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 그 이야기 돌려서 지금 적은 거죠. 자, 다음 질문.
30번이요.
자, 보세요. 1번. When do you feel sad? 너는 언제 슬프니? 자, 슬픈 그림 찾아야 해요. 자, 친구랑 싸울 때예요. 그러면 when 내가 뭐뭐 할 때니까 when I 내가 fight 싸우다 with my friend 내 친구와 싸울 때 마침표 I feel sad 나는 슬픔을 느껴. 만약에 이게 바뀌어진다면 주절과 부사절 형태라면 I feel sad 난 슬픔을 느낀다 when I fight with my friend 내 친구와 싸울 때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When do you feel angry? 언제 화나는데? 언제 화나는데 봤더니 지금 게임에서 졌을 때 화가 난대요. 아, 선생님 이게 화나는 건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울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when I lose the game, 게임에서 졌을 때 I feel angry. 나는 화가 나. 바꿀게요. I feel angry when I lose the game. 이렇게 되겠죠. 자, 세 번째. When do you feel happy? 자, 언제 행복하니? 친구 만날 때 행복하대요. 자, when I meet my friends, comma, I feel happy. 주절 부사절 바꿀게요. I feel happy when I meet my friends. 이렇게 되겠죠. 참고로 우리 반에서 윤희준 혼자서 28번에 ones를 theirs, 그 다음에 her 소유격의 형태를 다 바꿨어요. 윤희준이 유일합니다.
어? 효주도 바꿨어요? 아, 효주도 바꿨대요. 내가 어저께 시험지 한 명 한 명 보는데 열받은 건 뭐냐면 내가 제일 열받았던 포인트는 이거. 24번. When animals get sick. When animals get sick. 나 이 포인트에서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빡침이 확 올라왔어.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거. 근데 더 반전은 뭔지 알아? 여기에 교과서 위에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 Animals can't talk about their problems. 동물들은 그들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잖아. 근데 B반의 어떤 애는 animals가 아니라 animal이라고 적고 또 gets라고 적었어. 수일치를 시켰어. 근데 왜 animal이냐고 또. animals여야지. 그러니까 뭔가 이게 좀 어저께 이 animals get sick 이게 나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본인 답에 animals get sick는 아, 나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23번 효주 다 적었어. 다 잘 적을 수 있었어. 근데 효주가 뭘 틀렸지, 효주야? 내가 동그라미도 쳐놨을걸? 뭐 쳐놨지? 시제. Did로 물었으면 과거로 답을 해야지. Why did? 왜 지금 감사해 했냐고. 과거로 물었으니까 과거로 답을 해야 되는데 현재로 답을 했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빨간색 색연필로 분노의 빨간색 아, 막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거 알지? 그 효주한테 지금 적게 되어 있어. 그래서 아마 눌러진 게 보일 거야. 자, 다음 또 질문. 내가 어저께 시험지 하나하나 다 봤어. 너네 내 스타일 알잖아. 나는 대충 보는 스타일이 아니야. 하나하나 답을 뭐 했는지, 얘가 어떤 생각으로 이걸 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고 나 어저께 성적표 다 적었어. 그래서 집에 여기서 12시에 갔어. 12시에 집에 갔는데 다 하고 난 다음에 뿌듯한 마음도 들었지만 좀 약간 아, 아직까지 갈 길이 멀구나. 지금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조금 마음이 급해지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 자, 또 질문. 이제 없어? 정리가 좀 됐어? 집에 가서 정리하고 내일 한 번 더 질문 받을게. 우리 백발백중 문제 풀자 지금. 시간이 한 10분 정도 더 남았거든. 자, 시작합시다.